네, 오늘의 최종 위너 종목을 공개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함께 북을 좀 올려볼까요, 파트너님?
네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과연? <laughs> 에스케이씨, 아, 유리기판.
에스케이씨입니다. 네.
네, 어떤 가격을 우리가 잡아가면 될까요?
가격을 본다라고 하면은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
제가 아까도 삼각김밥 말씀드렸잖아요.
네, 너무 좋다, 지금.
네. 네. 지금 구간이 눌림목 구간이고 뭐 이슈를 앞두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뭐, 뭐 이 세 종목 다 좋지만 에스케이씨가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빠른 거, 속도감 있는 거 좋아하시니까 너무 좋은 구간인 것 같아요.
음. <laughs>
특히나 어, 이 금요일 날 한번 올라온 다음에 오늘까지도 이렇게 살짝 내려주는 거 보면은 여러분들한테 저 입 벌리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<laughs> 하고 이제 딱 이렇게 맛있는 걸 쏙 넣어드리는 이런 느낌으로 이제 예, 맞아요.
아, 해봐, 이렇게요?
그래서 그렇게 아 해봐 하고 나서 쏙 넣어드리는 느낌으로 오늘 이렇게 드린 것 같으니까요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하고 맛있게 <laughs> 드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기존에도 수익이 많이 났던 종목인데 이 종목 지금 뭐 오늘 가격 전후 구간에서 그냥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위쪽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제가 선 그어드린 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만 원 단위로 올라오는데 십칠만 원 구간이 기존에도 이제 저 저항을 받았던 그런 구간이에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십칠만 원 저항 받았고 요 구간에서도 십칠만 원 저항 받았고 기존에도 이제 한번 올라올 때 이 고점 찍고 내려올 때 십칠만 원 구간에 저항받았던 거 보이시죠? 그럼 이 구간이 매물대가 가장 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십오만 원 구간은 뭐 저항 받더라도 그냥 지나가는 구간이고 십칠만 원 구간을 일 차 목표치로 설정하고 이 구간을 돌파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점프해가지고 더, 더욱더 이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